안녕하세요. 시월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어제는 그렇게 진눈깨비 내리고 비도 오고 하더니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국민이 다시 영상 올려봅니다. 네, 천천히 잘 보시고요. 가격 저렴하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로리타입니다. 로리타. 오늘 국민이들 거의 다 분포함 완제품으로 올려드립니다. 완제품이고요. 분에 다 심은지 다 짱짱하게 묵혀서 올라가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요 아이들 분갈이 안 해도 될 만큼 적당히 굳혀진 아이들이니까요. 분갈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거의 1년 가까이 된 아이들이거든요. 거의 분갈이 한 지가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로만 선별을 했기 때문에 분갈이는 굳이 안 하셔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로리타 요 아이 분포함 2만원 갑니다. 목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좋고요. 분포함 2만원 로리타 갑니다. 요 아이 루다입니다. 루다. 물색 굉장히 예쁘죠? 곱고요. 분이 아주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분포함 25,000원 가겠습니다. 분포함 25,000원 루다 57번 가고요. 58번 50명입니다. 50명. 요 아이도 묵어서 아주 짱짱합니다. 이렇게 분포함 요 아이 3만원 가겠습니다. 3만원 갈게요. 밥이 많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3만원 가겠습니다. 59번입니다. 59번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 대품입니다. 아주 큰 대품. 사이즈를 확인해 드릴까요? 잠시만요. 사이즈 확인해 드릴게요. 사이즈 지금 분이 10, 분이 15cm 분에 16cm 분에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13cm입니다. 대품이에요. 아주 빛깔도 예쁘고요. 이렇게 대품입니다. 카시오 적금 분포함 6만원 가겠습니다. 분도 지금 분이 3만원짜리 분에 식물 3만원 해서 분포함 6만원 갈게요. 미싱류입니다. 60번 미싱류. 이렇게 아주 색깔이 맑고 예쁘죠? 네. 입니다. 분포함 18,000원 가겠습니다. 18,000원 갈게요. 61번입니다. 61번 수연. 아주 오래 묵은 아이예요. 오래 묵은 아이. 오래 묵은 아이. 분포함 2만원 가겠습니다. 분포함 2만원 갈게요. 다음은 라조야 철화입니다. 라조야 철화 이 아이 아주 오래 묵어서요. 빛깔이 이렇게 이쁩니다. 지금 62번 라조야 철화 아주 빛깔이 굉장히 곱죠. 분포함 3만원 가겠습니다. 3만원 갈게요. 사이즈도 좋아요. 지금 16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3만원 가겠습니다. 라조야 철화입니다. 다음은 63번 희성민입니다. 희성민. 희성민. 이 아이도 오래 묵었습니다. 희성민 분포함 2만원 가겠습니다. 희성민 분포함 2만원 갈게요. 오래 묵은 둥이에요. 쭉 이렇게 굉장히 사랑스럽죠? 희성민. 다음은 라디칸스입니다. 라디칸스의 지금 꽃대가 아주 가득 올라온 아이 분포함 15,000원 가겠습니다. 15,000원 갈게요. 분포함 15,000원 갑니다.
라디칸스 15,000원 가고요. 다음은 백봉입니다. 백봉 65번 백봉, 오래 묵은둥이 아주 깔끔하고 예뻐요. 백봉 이 아이 분포함 2만원 갑니다. 묵은둥이에요. 이렇게 아주 깔끔하고 예쁘죠? 분포함 2만원 갑니다. 다음은 66번 헤라입니다. 헤라 요 아이도 묵은둥이 목대 아주 좋아요. 요 아이 분포함, 요 아이도 분포함 2만원 가겠습니다. 저렴하게 갈게요. 분포함 2만원 갈게요. 헤라 분포함 2만원 갑니다. 다음은 67번 올리비아입니다. 올리비아 요 아이도 오래 묵어서 빛깔이 이렇게 예쁩니다. 올리비아 목대도 좋고요. 이렇게 자구도 지금 뒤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분포함 15,000원 가겠습니다. 다 묵은둥이들입니다. 요 아이들 이렇게 15,000원 가겠습니다. 68번 아마빌레스. 이 아이는 너무 요즘에 예쁩니다. 아마빌레스. 이 아이는 물도 좋아하고요. 아주 목질화되는 그런 아이. 목대로 이렇게 해마다 꽃이 예쁘게 피고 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생명력도 강하고요. 잘 이 아이는 실패하지 않는 아이예요. 물만 자주 주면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웃자라지 않고요. 물을 많이 준다고 해서 웃자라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밑으로 이렇게 늘어지는 그런 아이이고요. 이렇게 아주 목대가 굉장히 튼실합니다. 속 안에 이 아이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는 그런 아이예요. 2만원씩 갑니다. 이 아이 수량 많이 있고요. 요즘에 잘 나가는 아이예요. 2만원 아마빌레스입니다. 아마빌레스 68번 아마빌레스였습니다. 69번 별의 눈물 백화입니다. 백화. 별의 눈물 백화 분포함. 이 아이 작년에 심어서 꽃이 아주 예쁘게 피었던 별의 눈물 백화 분포함. 이 아이 분이 지금 나지막하게 예쁘게 심어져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아이 사이즈가 지금 18cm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18cm 정도 되는 아이. 아이 한 몸짜리 아주 묵은둥이입니다. 아이 한 몸짜리예요. 들리지도 않네요. 딱 아주 아주 짱짱하게 목대가 아주 좋아요. 아이 4만원 가겠습니다. 분이 3만원이에요. 분이 3만원짜리 분에 앉아있는 아이입니다. 다음은 70번입니다. 요 아이 경화금입니다. 경화금. 아주 빛깔이 너무 예뻐요. 경화금. 요 아이 12,000원 가겠습니다. 경화금. 대품짜리 경화금입니다. 12,000원 경화금 가고요. 71번 요 아이 연지곤지 아이입니다. 연지곤지 아이. 지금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이 아이 15,000원 가겠습니다. 15,000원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 아이 아주 독특해서 손님들이 많이 이렇게 묵혀놓으면 손님들이 찾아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흑토이 아이 분포함 2만원 갑니다. 흑토이 오래도록 묵힌 아이예요. 독특해서 이 아이가 아주 생명력도 좋고요. 독특해서 은근히 고급진 아이입니다. 은근히 고급스러운 아이. 잘 키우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예요. 분포함 2만원 갈게요. 다음은 73번 요 아이 염자입니다. 염자. 아주 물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들었죠? 염자 15,000원 갑니다. 염자 목대 이렇게 좋고요. 73번 염자 15,000원 가겠습니다. 다음은 74번입니다. 74번 이 아이는 오렌지 먼로인데요. 오렌지 먼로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지금 얼굴이 6두인 것 같아요. 6두 자연군생.
아이가 지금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물을 들이기 위해서 큰 분에다 옮기지 않고 요 분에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요 아이 분 포함 5만원 가겠습니다. 분 포함해서 5만원 가겠습니다. 파키포리아 아주 지금 요 아이도 끝이 물이 잘 들어가고 있죠. 파키포리아 목대 이렇게 외대로 목대 좋고요. 아이 이렇게 파키포리아입니다. 파키포리아 요 아이 2만원 가겠습니다. 파키포리아 2만원 가고요. 다음은 이제 76번으로 가겠습니다. 76번 요 아이 일본 화이트 그린이라고 굉장히 제가 관리 깨끗하게 잘 해놓은 아이입니다. 아이 목대는 한번 보시겠어요? 정원수처럼 제가 이렇게 깨끗하게 목대 이렇게 좋게 잘 해놓은 깔끔한 아이, 요런 아이 하나 키워보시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 제가 25,000원 보내드립니다. 25,000원 보내드려요. 지금 다 분지 중에 있습니다. 이 아이 얼굴 수는 지금 두수는 셀 수가 없어요. 분지하고 있고요. 자연군생 목대 아주 좋은 아이 76번 화이트 그린이 25,000원 가겠습니다. 요대로 키우시면 아주 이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여름에는 단수하시는 거 아시죠? 그래도 가끔 한 번씩은 물을 줘야 가을에 깨어날 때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여름에 한두 번은 물은 줍니다. 저는. 네, 이렇게 오늘 아이들, 국민이들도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 보았습니다. 네, 잘 보시고요. 좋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